고대 로마 장군이었던 티베리우스 그라쿠스의 아내 코넬리아라는 여인이 아마 그 당시에는 상당히 현모양처로 명성이 자자했던가 봅니다. 하루는 당대 로마의 명사 부인들을 이 코넬리아가 자기 집에 초청을 해가지고 파티를 벌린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로마의 귀부인들이 모였으니만큼 성장 차림에다가 귀걸이 그리고 목걸이 등등의 화려한 장신구들을 이렇게 치렁치렁 모양을 내고, 그리고 이제 파티들을 하는데 이 여자들이 모여서 자기들의 어떤 액세서리 이런 장신구, 보석, 폐물들을 자랑들을 했었나 봐요. 그런데도 이 집 주인이었던 코넬리아는 아무런 말을 하고 있지 않으니까 아마 부인네들이 그랬는가 봐요. 코넬리아, 당신도 뭔가 값비싼 보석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우리들한테 한번 좀 꺼내 자랑 한번 해보라고 채근을 했던가 봐요. 그랬더니 이 코넬리아가 마지못해서 그런지 자기 방으로 들어가더니 한참 있다가 다시 나오는데 두 아이들 손을 잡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는 얘기가, 저는요, 제게 가장 중요한 보물은 우리 아들 그리고 우리 딸, 제게는 가장 소중한 보배랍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유명한 일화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도 들었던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자녀가 우리 집에 가장 소중한 보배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까? 그리고 정말 자랑을 한다면 우리 자식을 다른 사람들 앞에 자랑할 수 있느냐고 그렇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적어도 이 그라쿠스 부인처럼 자기의 아들과 딸이 자기 집에 가장 귀한 보배라고 말할 수 있는 가정은 참으로 복된 가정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읽었던 어떤 자료 하나, 좀 세월이 지나갔습니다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서울에 가면은요, 시립아동병원이 있습니다. 이 시립아동병원에 가면은 무의탁 어린이들이 언제나 한 300-400명쯤 그렇게 수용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 270여 명의 어린이들은 장애가 있는 어린이들이라고 합니다. 이 어린아이들이 누구냐면은요, 병원에 데리고 와서 진료를 받는 동안에 아이만 놓고 슬그머니 사라져버린 그런 경우들로서, 엄밀히 말하면 버림받은 아이들을 할 수 없이 병원에서 이렇게 위탁 관리하는 그런 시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장애가 있는 자식을 병원에 와서 그냥 버리고 가는 그런 부모들, 아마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이겠죠. 이 장애가 있는 애 길러보았댔자, 어? 아니 또 국내외에 입양이라도 시켜보려고 그래도 장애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어려운 자식을 결국 이런 식으로 버리고 사라져버리는 부모들. 우리나라가 안고 있는 불명예 중에 가장 큰 불명예 중 하나라고 한다면 그게 뭡니까? 우리 아이들이 해외 입양되어지는 숫자가 이게 제일 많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우리가 가끔 듣는 얘기 아닙니까? 뭐 이목구비가 남만 못한다고 버려지고, 지능이 보통 수준 이하라고 해서 버려지고, 내가 낳은 아이가 내가 미리 그렸던 아이와 같지 않다고 해서 버림을 받은 아이들이 있고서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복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설령 우리가 내 자식들을 버리지 않는다고 해도 내 품속에서 마치 버려진 아이들처럼 자라고 있는 자식이 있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일까? 별 생각 없이 내뱉는 말 속에 이미 자식을 버리는 듯한 그런 언행을 함으로써 자라나는 자식들에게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그런 상처를 남기는 일들, 곰곰이 생각해 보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은 내 자신의 이야기일 수도 있다는 그런 자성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요, 이 서울시립아동병원에 근무하는 간호사들이 두 번 눈물을 흘릴 때가 있다고들 합니다. 첫 번째는 이 병원의 간호사로 취업하기 위해서 와가지고 병원에서 이 아이들을 돌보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을 때 간호사들이 눈물을 흘린다고들 그럽니다. 왜? 기가 막혀서. 야, 이렇게 버려진 아이들이 이렇게도 많은가 하는 생각에서 눈물들을 훔치는 모습들이 있고, 그리고 이 병원을 떠나게 되는, 이제 다른 병원으로 근무 장소를 옮기게 되었을 때 그동안 이 아이들과 정이 들어서 아이들과 헤어지는 마당에 또 한 번 눈물을 흘리는 그런 모습들을 보인다고 했습니다. 비록 세상은 이렇듯 어린아이들을 가볍게 여기고 그리고 그들의 가슴을 멍들게 하거나 또는 몹쓸 부모들이 어린아이들을 버리는 그런 일들도 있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만은 절대로 그리하지 아니하신다.
예수님은 어린 아이들을 얼마나 깊이 이해하시고 사랑하셨는가를 알게 하는 그런 말씀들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시온이, 은혜 맨 앞자리에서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데요. 진짜 이뻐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어른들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믿음이 쑥쑥 자라고, 그리고 말씀의 씨앗이 저 아이들 마음의 터밭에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저 위에는 지금 저 세원이, 기쁨이, 평안이 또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아이들이 와서 귀찮게 하는 것, 그러잖아요. 뭐 예배 드릴 때 뭐 떠들고 장난치고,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게 못마땅했어요. 어른들 막 예수님 말씀 듣는데 저것들이 방해하는 것 같아서 애들을 쫓아버리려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저 아이들 내버려 둬라. 오늘 저는 아쉬운 게 어린이 주일에 유아세례 식을 거행하지 못하는 것, 유아가 없어서 오늘 유아세례를 베풀지 못하는 것이 아쉬워요. 요즘 우리 대한민국 교회, 아니 집에서, 동네에서, 교회에서 애기들 울음소리가 나야 이게 교회고 가정 아니겠습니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에요. 마태복음 11장 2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어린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요, 어른들보다 아이들이 훨씬 말귀도 잘 알아듣고, 그리고 딴전 피고 장난치는 것 같아도요, 애들은 다 들을 것 듣고, 그리고 받아들일 것 받아들인다는 얘기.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시온이 편지를 한번 읽어드렸지만은요, 아이들이 이렇게 글 써놓은 거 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어른들보다 이 어린 아이들이 훨씬 더 낫다라고 그렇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셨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열광을 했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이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은요, 대제사장, 서기관들, 다 이 친구들이 나타나자 어른들은 슬금슬금 눈치 보고 다 아마 자리를 떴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마태복음 21장 15절에 보면은요, 끝까지 호산나를 부르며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않는 아이들을 이 대제사장, 서기관들이 노려보고 화를 냈다. 결국 얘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호산나 호산나 하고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어린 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케 하셨나이다. 저 아이들을 통해서 하늘 아버지께서 찬미를 온전케 하셨다. 시편 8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그리고 이 어린아이들을 축복하셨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이 아이들 실족해 하는 자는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걸고 물에 빠져 죽는 것이 더 낫다 라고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토록 귀히 여기시는 어린 아이들을 제대로 잘 양육하지 못한 자들에게 하시는 경고의 말씀으로 우리가 새겨 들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혹 우리 자녀들을 실족하게 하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가 자식들을 양육할 때에 범하기 쉬운 실수들이 있죠.
좋지 않은 교육의 유형을 누군가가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른들이 아이들을 대하는 잘못된 교육 방식 유형들. 첫째, 위협형이 있다. 협박형이 있다. 너 한 번만 더 그따위 대봐. 내가 그냥 확 그만 안 둘 거야. 이게 뭐예요? 겁주는 거죠. 자식들을 항상 이렇게 위협하고 협박하는 부모들. 두 번째는 비교형이 있다 그래요. 비교형. 야, 네 친구 아무개는 안 그러는데 너는 왜 이 모양이냐? 그렇잖아요. 야, 언니는 안 그러는데 너는 왜 그러느냐? 뭐 이런 식의 상대방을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기를 죽이는 그런 방식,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나혈형이라고 하는 잘못된 그런 자세 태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나열형이라는 건 뭐냐면은요, 네 언제는 이랬고 또 언제는 저랬고 하면서 과거에 잘못된 것을 일일이 그냥 하나씩 하나씩 나열해 가면서 아이를 혼내키는 그런 방식 아니라는 얘기. 나열형의 그런 화법 아니라는 얘기. 마지막 또 네 번째로는 조소형, 또 한 가지는 변덕형, 이런 게 있다는. 조소형. 아쭈, 어이구, 니 잘 논다. 그래, 어디 한번 두고 보자. 어떻게 되나? 제가 너무 잘하죠. 응? 우리들이 이런 말들을 곧잘 사용한다. 아이들을 훈계하고 할 때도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어떨 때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어떨 때는 완전히 달리 이야기하면 아이들이 한마디로 혼란스러워한다는. 진짜 우리 엄마 아빠는 나에게 뭘 원하는지, 뭘 기대하는지. 여러분, 똑같은 잘못을 저질렀을 때도 어떨 때는 야단치고 혼내고 어쩔 때는 그냥 내버려 두고 그러면은 아이들이 혼란스러워진다. 그런 점에서 우리들은 유태인들에게 배워야 할 것이 있다. 유태인들이 성경 다음으로 많이 보는 책 탈무드에 보면 자녀 교육에 있어서 절대로, 절대로예요. 자녀들을 비교하지 말라고 충고를 합니다. 이를테면 자녀들의 성적을 비교하면 자식들 둘 다 죽이고, 그리고 자녀들의 개성을 비교하면 둘 다 산다라는, 둘 다 사는 길이 있고 둘 다 죽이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유대인들은 자식들을 키우면서 절대로 성적을 가지고 우열을 따지지 아니하는 것을 철칙으로 여기는 게 유대인의 자녀 교육 방법의 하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심을 유발하게 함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교육을 받고 진짜 성공한 사람들이 더러 회자되곤 하는데 아인슈타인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다. 에디슨 얘기도 많이 하지만은 아인슈타인도 그런 케이스 가운데 하나였다라는 거예요. 아인슈타인이 고등학교 다닐 때 얼마나 공부를 못했으면 성적표에 이런 평가가 기록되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이 학생은 앞으로 공부를 해도 성공할 가능성은 없음이라고 선생님이 딱 써놨다는 거예요. 자, 이런 성적표를 자식이 받아가지고 왔을 때에 여러분 같으면은 이 성적표 딱 보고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나가서 뒤져버리라. 죽어라! 난 부끄럽고 창피하다. 너 같은 자식 길러가지고 무슨 소용이 있겠냐. 제발 우리 집안 망신 좀 그만 시켜라. 별소리 다 하고, 그리고 집안이 금세 초상집 분위기가 돼버리고 말 것입니다.
이제 자식 농사 다 틀렸다고 낙심 참만하기 쉬운 이런 상황에서 아인슈타인 어머니는 그 성적표를 물끄러미 들여다보고 나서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아들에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얘야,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너는 남과 같아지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 너는 남과 좀 생각하는 것이 다를 뿐이야. 엄마는 믿어. 너가 이 다음에 분명히 남들이 하지 못하는 엄청난 일을 할 수 있을 거야. 어머니의 이런 위로 격려로 인해서 아인슈타인은 세계적인 물리학자로서의 명성을 얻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질문을 했을 때에 예수께서 아이 하나를 앞으로 불러내 가지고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돌이켜 이 어린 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어린이가 교회의 소망이요. 자식이 교회의 가정의 소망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냐? 뭐가 제일 소중한 보물이냐? 라고 했을 때 그라쿠스 아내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그렇잖아요. 이 땅에 어린 아이들이 가장 소중한 보배와 같은 존재들이라고 인정을 받고 또 그런 대상으로 양육되어질 때에 비로소 우리 미래에 희망이 있다는 그런 점에서 어린이들은 인생의 계승자요, 소망의 씨앗이요, 내일을 밝힐 등불이요. 그렇지 않습니까? 남자와 여자가 사랑을 해서 이룩하는 오직 하나의 진실, 그게 이 아이들을 통해서 열매 맺고 구현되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누가 큽니까?
아이처럼 자기 자신을 낮추는 사람이 진실로 하늘에서는 큰 자로 인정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어린 아이처럼. 여러분 어떻습니까? 조금 가졌다고 좀 안다고 그냥 밝히려고 그러고 드러내 보이려고 그러고 하는 그런 어른들의 모습과 아이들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아이들은 솔직하고 겸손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 스스로 낮아지며 부모들에게 어른들에게 의지하는 이 어린 아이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천국은 이 어린 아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다. 반대로 교만하고 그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중상 모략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은 뻔하지요. 지옥이 따로 없지요. 우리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지옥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땅 위에 천국과 같은 곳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보면 그러잖아요. 앞으로도 지방선거가 있어가지고 다들 뭐 정치 한번 해보겠다고 입후보하고 나섰는데 첫째 덕목은 뭐냐면 겸손. 누구에게나 겸손하고 나보다 상대방을 더 귀히 여기고 존중하는 것이 느낌으로 전달되어지면 그 상대방을 나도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그러죠. 어떻게 그렇게 자식들을 잘 길렀습니까? 가정교육을 잘 시켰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사실 뭐 저희 집사람 덕분입니다. 저는 좀 성격이 못됐지만 제 집사람이 워낙에 마음이 너그럽고 좋아서 우리 아이들이 그래도 저렇게 잘 자란 것 같습니다 라고 부인을 칭찬하는 사람, 그렇잖아요. 여자들도 사실은 마찬가지여야 된다는 얘기죠. 가령 예를 들어서 엄마가 항상 하는 말이, 아이고 저 애들 저 꼬라지, 저런 짓거리들, 저거 지 애비 닮아서 저런다고. 얘들아, 제발 니들은 네 애비 닮지 말아라 라고 말하는 어머니 밑에서 자라는 아이들, 그 가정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옥이 따로 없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점에서 우리가 어린 아이들을 통해서 배워야 돼요. 저 늘 샘터 잡지 맨 뒤에 있었던 구절, 동심은 어른들의 마음의 고향. 우리는 마음의 고향을 잃어버리지는 않았는가? 잃어버린 동심을 다시 회복할 수 있기 위해서 우리는 어린 아이들을 좀 더 가까이, 그리고 어린 아이들을 아끼고 사랑하는, 저는 우리 드림교회의 자랑, 그래도 우리 교회에 많지는 않지만 나오고 있는 아이들이 다 우리 교회 어른들이 자기들을 사랑하고 끔찍히 위해준다라는 것을 아는 이것이 이 아이들을 건강하게 자라게 하는 큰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교회만 나오면 우리 교회 어른들이 나를 진짜 이뻐해줘, 사랑해줘 라는 그런 느낌, 그러한 분위기가 있는 우리 드림교회에서 이 아이들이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몸이 자라듯이 키가 자라듯이 지혜도 자라서 장차 정말 누군가를 위해, 이웃을 위해 희생 헌신하는 그런 귀한 작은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바로 이 자리에서부터, 아니 여러분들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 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